사랑의 진리로부터 영감을 받고. 산에 오를 때도 있고 계곡 따라 내려갈 때도 있다. 영신생활도 사인 곡선처럼 아래로 뚝 떨어지거나 하늘이 어디냐고 위로 올라가는 굴곡이 되풀이한다. 바닥에 빠지면 다시 올라갈 때까지는 고통의 신비가 계속되어 왔다. 그런 일이 되풀이되면서 평정 속에서 차분히 살아가고 싶지만 그게 어디 내 뜻대로만 되나? 그렇지만 이제는 이 시간을 잘 넘기지 않으면 아래로 떨어질 것이다 라는 징조를 느끼는 촉이 조금은 날카로워지는 것 같다. 무슨 일이 일어나거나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되면 아, 또다시 내리꽂히는구나 싶을 때가 있다. 직장, 가정 또는 내가 속한 공동체 어디에서나 일어난다. 며칠 전 커다란 충격을 받았다. 그냥 내 자신을 내동댕이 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다. 이럴 때는 그냥 모든 것을 다 때려치우고 싶다. 이런 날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여차하면 꼴딱 밤을 새우고 그래서 다음 날은 비몽사몽 흐려진 정신 상태로 겨우 먹고 겨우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내려꽂히는 시작을 하곤 했다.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달. 무서웠다. 걷자. 밤에 잠을 자려면 몸이 완전히 피곤에 젖어야 한다. 걷기 시작했다. 너무 힘들어 쉬었다 걷고 또 걷고 결국 자정 전에 침대에 쓰러질 수 있었다. 저녁 기도도 할 수 없었고 이마에 십자 성호만 긋고 예수님, 제발 푹 잘 수 있도록 도와주셔요. 그리고 다행히 스르르 잠이 들었다. 새벽에 잠에서 깨어났고 성당으로 달려갔다. 주님, 여기까지가 제 능력입니다. 이제는 당신께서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에고, 어쩔꾸나. 오늘의 복음은 겸손을 살아라 이었다. 내가 충격을 받아야 했던 까닭은 겸손을 내다 버리고 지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생활 말씀을 읽어 내려갔다. 사랑의 진리로부터 영감을 받고 고통의 물결이 밀려오거든 사랑에게서 진리의 영감을 받으려는 자세를 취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세상 속에서 까닭을 찾으려 하지 마라. 엘디, 내 안에 너를 위해 마련된 새로운 진리를 가르쳐 줄 테다.